안녕하세요 여러분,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. 이제 여름이 다가왔잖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, 아주 아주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몸 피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섬의 그 뜨거운 햇살에 의해서 굉장히 몸이 태닝이 많이 된 상태예요. 그래서 이 몸 색깔과 얼굴 색깔에 맞춘 태닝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 그래서 지금 기초는 다 맞춰준 상태고요. 파운데이션 색깔을 조금 어두운 색을 써줄 거예요. 얼굴은 선크림을 많이 발라서 얼굴은 조금 약간 몸보다는 조금 하얀 편이어서 맥의 프로 롱웨어 파운데이션이고요. 색깔은 NW35 색깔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펌프 정도로 우선 덜어주고요. 계속 조금 조금씩 이 납작한 브러쉬에 잘 스며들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면서 발라주겠습니다. 우선 얼굴 바깥쪽, 외곽 쪽을 우선 위주로 발라줄게요. 잘 펴발라줍니다. 얼굴 너무 안쪽은 바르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컨실러 처리를 할 거라서 얼굴 중앙 쪽은요. 그래서 외곽 쪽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발라줍니다. 이 색깔이 하도 몸이 진짜 엄청 태닝이 돼가지고 되게 굉장히 굉장히 진짜 어두운 색깔을 산 게 이 색깔인데, 맥 파운데이션이 NC 라인이랑 NW 라인이 있거든요. 근데 NC 라인은 약간 노란기가 돌고 NW 라인은 좀 약간 핑크 베이지라서 약간 좀 빨간기가 돌아요. 근데 이게 좀 어두운 태닝 되는 그런 색이다 보니까 엄청 얼굴이 잘못하면 빨갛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또 홍조가 있고 이런 편이라서 날씨가 진짜 바깥에 더운 데서 있으면은 여기 뭐 블러셔도 하고 이러니까 얼굴이 점점 빨갛게 보여서 너무 안쪽까지 들어오지는 않게 약간 바깥쪽 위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. 맥의 미네랄라이즈 이 컨실러를 써줄 거예요. 지금 제가 사용하는 색깔은 NC25 컬러입니다. 그래서 얼굴 중앙 부분에 발라줄 거예요. 이 브러쉬로 다시 펴발라줄게요.
NC25 컬러 자체도 그렇게 색... 뭐야, 시리 또 왜 그래? 시리 가.
Go ahead.
아니야, 아니야, 가. Bye.
Until we speak again.
오케이, bye. 시리가 저렇게 가끔 뜬금없이 저렇게 안 불렀는데. 아무튼 NC25 컬러가 그렇게 밝은 컬러가 아니거든요. 근데 제가 워낙에 태닝이 되다 보니까 NC25를 하이라이트 컬러로 쓰고 있어요. <laughs> 정말 건강한 혈색을 찾는 그런 딱 그런 피부톤이 완성이 됐습니다. 보이시나요? contouring으로 그냥 아예 다 얼굴 윤곽들을 잡고 갈게요. 그래서 닉스 제품 써줄 거예요. 여기에 있는 제일 어두운 컬러, 이 컬러로 코 윤곽, 이런 윤곽을 조금 더 잡아주고 갈게요. 손으로 얼굴 지지. 이렇게 먼저 손으로 그냥 아예 펴 발라주고, 그리고 나머지 이 턱 부분은 이 브러쉬로 이 턱 경계 이렇게 보이는 이 여기보다 여기 위에만 이렇게 칠할 게 아니라 이 라인 아래쪽을 잘 칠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뭔가 옆에서 봤을 때 얼굴만 너무 경계 라인이 <laughs> 이렇게 하나의 선이 그려진 것처럼 보이지 않게 좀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쪽도 지금 이렇게 근 것처럼 지금 여기 내가 얼굴 작아 보이고 싶어서 이 라인만 이렇게 긋잖아요. 근데 나중에 옆에서 보면 이 목선이랑 너무 다르게 정말 선이 하나가 그려져서 여기를 잘 이렇게 블렌딩을 시켜줘야 돼요. 그래서 이 위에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. 블러셔는 아리따움에서 예전에 샀었던 하트인밤, 이렇게 오렌지 오렌지한 이런 색깔이라서 이 색깔을 볼에 한번 얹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트를 살짝 그려주고 <laughs> 손으로 그냥 이렇게 스머징 하듯이 이렇게 펴줄 거예요. 또 그을린 것처럼 예쁜 오렌지빛을 얹어줍니다. 이제 여기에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는 폰즈의 이 파우더를 사용을 해서 얼굴에 피지를 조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촉촉촉 손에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커다란 브러쉬를 잘 묻힙니다. 이게 정말 하얀 가루라서 얼굴이 백탁 현상처럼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양 조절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얼굴 바깥 라인들부터 서서히 스며들게. 그래서 눈썹 먼저 그려줄게요. 눈썹은 항상 쓰는 이 베네피트, 여기에 내장 납작 브러쉬를 제일 진한 컬러에 이렇게 묻혀서 눈썹, 그냥 제 눈썹 모양 그대로 빈 곳만 채워줄게요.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이 아프리콧이라는 이 컬러가 있는데 이게 여름에 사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색깔을 베이스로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에 얘를 잘 묻혀서, 얘가 진짜 발색도 좋고 다 좋거든요. 색깔도 구성도 되게 예쁘게 돼 있고 좋은데 가루 날림이 너무 심해요, 이 섀도우가. 근데 나쁘지 않게 그냥 되게 빠르게 메이크업 할 때 데일리로 얘 의외로 잘 쓰고 있어요. 근데 이 색깔이 진짜 여름에 진짜 예뻐서 이 색깔을 이렇게 보면 너무 과하잖아요. 하지만 블렌딩을 할 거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<laughs> 발라줍니다. 반대쪽도 잘 얹어줄게요. 이 베이스 섀도우 위에 골드빛의 약간 글리터 섀도우를 얹어줄 건데요. 삐아의 이 03번 얘를 얹어줄게요. 그냥 골드빛의 그냥 글리터를 얹어주시면 됩니다. 입자가 너무 곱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약간 중간 크기의 그런 글리터예요. 얘를 눈 중앙에 얹어줍니다. 그래서 바르고 나면 약간 살짝 이렇게 영롱하게.
그리스 사람들은 굉장히 젊은 진짜 어린 친구들 있잖아요. 20대 초반 막 이런 친구들도 아주 아주 입술 matte하고 피부 matte하고 eye matte하고 굉장히 톤 다운된 약간 립스틱부터 전반적으로 좀 약간 이런 색깔을 많이 써서 이렇게 어린 나이에 나이 들어 보이게 화장을 하지? 좀 약간 bling bling하고 이렇게 과즙미도 있고 좀 이렇게 화장하면 예쁠 텐데 왜 저렇게 나이 들어 보이게 화장하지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면 눈 밑에도 발라줄게요. 화장도 왜 본인이 하는 방법대로만 계속 하게 되잖아요. 여기 유행이나 이런 거 자체가 glitter를 써서 하는 거는 좀 약간 어떤 특별한 날이나 이럴 때만 그렇게 메이크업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처럼 살짝 bling bling한 이런 메이크업을 아예 할 생각을 못해서 안 하는 것 같아요. 좀 그래서 그리스에 있으면서 느낀 게 좀, 아, 여기는 좀 진짜 유행이나 이런 게 진짜 다양하지가 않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들거든요. 우리나라는 유행이 참 빠르게 변해서 그 트렌드가 진짜 이게 엄청 빨리빨리 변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유행의 트렌드도 늦게 들어오고 그리고 그거를 그냥 이렇게 계속 꾸준히 이렇게 유지하는 좀 약간 이런 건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따라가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, 그리스는. 여기에 이제 라이너를 간단하게 그려줄 거예요. 근데 라이너를 너무 까만색을 이렇게 칠하면 저 같은 경우는 눈 요 가로 길이도 짧고 눈 폭도 이렇게 짧은 편이라서 눈이 그렇게 크지 않은 오목조목한 눈이기 때문에 까만 라인을 너무 이렇게 그려버리면 까만 이 라인이 제 눈 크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눈이 더 작아 보여요. 그래서 약간 브라운 라이너를 사용해서 라인을 그려준 다음에 이 점막을 다 채우지 않고 조금만 까만색 라이너를 채워서 조금 눈이 그윽해 보이게 해보겠습니다. 제가 쓸 라이너는 삐아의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슬림 S3 로즈 브라운 컬러예요. 요런 브라운 컬러입니다. 약간 눈꼬리를 올리듯이 그려볼게요. 살짝. 이 라이너 너무 좋아요, 진짜. 엄청 얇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여름에 진짜 이렇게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눈 앞머리도 최대한 속눈썹 모근에 가깝게 그려줄게요. 반대쪽. 살짝 살짝 눈을 떠가면서 라인의 위치를 정해주세요. 모근이랑 가깝게 라인을 칠해주시고 눈 앞머리도 좀 짙은 이런 아이라이너로 정말 진한 이런 아예 까만색이거든요. 눈 점막에 칠해줄 건데 하기 전에 뷰러를 먼저 해줄 거예요. 왜냐면 뷰러를 먼저 해주지 않으면 저는 좀 얘가 이렇게 나중에 다 칠해놓은 다음에 뷰러를 이렇게 찝으면서 얘네가 색깔이 다 번지더라고요. 속눈썹을 찝어줄게요. 속눈썹을 바짝 찝어주세요. 왜냐하면 눈썹을 안 붙이고 그냥 마스카라를 할 거거든요. 이제 블랙 아이라이너를 점막에 칠해줄 거예요. 근데 점막을 저는 보시면 속눈썹이 좀 약간 모도 빽빽하고 이렇게 눈을 떴을 때 그 점막이 이렇게 하얗게 잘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까만 눈동자 있는 부분만 그냥 아주 살짝만 칠해줄게요. 그래서 이 중간 부분만 이렇게만 해도 좋은데 조금 약간 눈 요런 데가 조금 더 라인이랑 살짝만 아주 더 연결이 되고 이 앞머리도 조금 더 섀도우를 진한 색을 사용을 해서 눈을 길이를 조금 더 연장을 해줄게요. 그래서 이런 브라운 섀도우 컬러를 이용을 해서 잘 묻혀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사이가 있잖아요. 이런 부분을 아주 살짝 잘 메꿔줄 거예요. 그래서 눈이 약간 살짝 길어 보이게. 그래서 라인 위를 아주 살짝 덮는다는 느낌으로. 그래서 눈을 떴을 때 그냥 이렇게 라인만 똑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메꿔지게. 눈 길이를 이렇게 연장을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똑 떨어져 있는 라인을 살짝 요 쌍꺼풀 끈 라인이랑 연결을 시켜준다는 느낌으로.
그리고 너무 이 까만 눈동자 앞에까지 넘어오지 않게 이 흰자 요 안에서만 이렇게 끝낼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눈 앞머리도 살짝. 그래서 눈이 시원해 보일 수 있게 눈을 잘 트여주세요. 이게 작은 차이인데 한 거랑 안 한 거랑 눈이 엄청 시원해 보이는 게 달라 보이거든요. 눈 앞머리를 시원하게 터주세요. 그리고 눈 삼각존 여기도 뒤트임이 시원하게 될 수 있게. 마스카라는 에센스에 제가 항상 쓰는 이 볼륨 마스카라 써줄 건데요. 이게 진짜 눈썹이 엄청 잘 올라가서 제가 진짜 지금 최근 한 2년째 얘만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리고 립스틱은 제가 이 메이크업 할 때 정말 애용하고 있는 컬러팝의 이 크렘 프레쉬 이 컬러를 발라주겠습니다. 요런 컬러예요. 정말 이렇게 딱 색깔 요런 살짝 오렌지 오렌지한 이 색깔인데 바르면 너무 예뻐요. 그래서 굉장히 누디한 컬러라서 바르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. 저의 데일리 태닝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떻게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메이크업 <laughs> 영상이라서 되게 어색어색하고 했는데 여기서 일상생활을 하게 되면 이렇게 비치를 가서 물놀이를 해야 되는데 화장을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약간 이렇게 신기한 분위기라서 사실 화장을 할 일이 별로 없는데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서 저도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재밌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!